본 말씀을 통해서 영적 피로감을 해소하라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사람이 육체적으로 피곤함을 느끼면 하던 일들이 다 귀찮고 또 그만두고 싶고 눕고 싶고 이것이 육체적인 일인데, 영적인 피로감이 있을 때에는 도리어 더욱 영적 활동들이 있어야 됩니다. 사람의 육체는 쉼을 통해서 피로감을 해소할 수 있다면 사람의 영혼은 더욱 힘있게 활동하고 또 움직임을 통해서 피곤함을 해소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우리 영혼이 정지 있는 상태에서 좀 더 동적이고 역동적이고 움직이면서 이러한 피로감을 해소할 수 있는 방편은 무엇인가? 어떻게 해야지 우리 영혼이 다시금 힘을 얻고 강성해질 수 있겠는가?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면 먼저는 주를 보는 즐거움을 더하라 그랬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것 가운데 주를 보고 듣고 경험하는 것이 우리 영혼의 즐거움인데 그 즐거움을 하나씩 더하는 겁니다. 피곤해지기까지 더할 때 그것이 우리 영혼을 살리는 겁니다. 123절에서 내 눈이 주의 구원과 주의 의로운 말씀을 사모하기에 피곤하니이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고 주의 의로운 말씀을 듣길 원하고 듣는 것 또한 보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면 주를 보는 그 즐거움들을 더하고 더 사모할 때 비록 피곤함이 있지만 하나님의 보기를 더욱 원해서 가까이 나아가는 자들이 우리 모든 영적인 피곤함 가운데서 벗어나서 구원함에 이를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피곤했다는 이 말은 하나님을 구하고 구원하여 주시길 바라고 그 말씀을 찾았어도 그것이 자기의 생각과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을 또한 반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기대감을 가지고 또 항상 찾고 구하고 그래도 도리어 믿지 아니하는 자들만큼이나 혹은 건성으로 믿는 자들 그들보다도 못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외적으로 볼 때 때로는 그런 것들이 우리를 힘겹게 만들기도 합니다. 열심히 공부를 함에도 불구하고 성적이 오르지 않을 때 대충 놀면서 해도 잘 맞는 그런 아이들이 봤을 때는 어리석어 보이고 또 본인 스스로도 이것을 그만두고 싶어 할 그런 마음이 들 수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 할 때에는 우리 눈에 피곤함이 오기까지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더 가야 될 것인가 갈등함이 들 때까지라도 우리는 그 말씀 앞에서 굳게 서야 됩니다. 내 눈이 주의 구원과 주의 의로운 말씀을 사모하는 것, 이것이 먼저고 그 뒤에 영적 피로감이라고 하는 것, 이것은 충분히 극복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더욱 힘써 추구할 일이 무엇인가? 내가 무엇을 보는지, 무엇을 듣는지, 무엇을 행하는지를 살펴서 주께 더 나아가고 주를 더욱 볼 수 있는 확보를 시야를 확보하고 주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더욱 넓혀가는 것, 이것이 주를 보는 즐거움을 크게 하는 겁니다. 또 거기에 만족과 기쁨이 있는 겁니다. 사람이 좋은 것을 행할 때에는 다른 사람이 볼 때 그것이 피곤해 보여도 그게 주는 즐거움이 있기 때문에 지속하는 것인데, 우리 믿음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배웠고 그에게 나아가서 그의 말씀 듣는 것을 그 무엇보다도 즐거워하여 마치 마르다 마리아 가정 가운데 예수님께서 찾아가셨을 때 그 발밑에 앉아서 말씀 듣는 것을 더욱 즐거워하였던 그 여인과 같이 우리도 만사 가운데서 말씀을 통해서나 또한 사건이나 모든 섭리를 통해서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주의 구원을 보는 그 즐거움을 더 크게 하여 우리 영혼이 멈춰있지 않고 더 힘있게 달려나갈 수 있는 그런 피로감을 다 해소할 수 있는 우리 모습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또 우리 영혼이 더욱 힘을 얻어 나아가려면 하나님의 것을 더욱 구해야 되겠는데, 파면 팔수록 깊어지는 것 같이 하나님의 말씀 또한 파고 파서 더 깊어지기까지 더 깊이 파야지 더 높은 건물이 올라가는 겁니다. 우리 신앙의 집을 쌓아가는 것도 바람 한 번에 넘어질 만한 그런 집을 짓는 것이 아니고 강풍이 불어도 쓰러지지 아니할 그런 믿음의 집을 지어가려면 우리는 더욱 깊이 있게 주의 말씀을 파고 그 말씀에 우리 신앙을 기초해야 됩니다. 124절에서 주의 인자하신 대로 주의 종에게 행하사 주의 율례로 내게 가르치소서. 이미 피곤하기까지 그의 주의 구원과 의로운 말씀을 사모하고 살폈지만, 그러나 또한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을 따라 또 가르치고 또 배울 수 있는 기회를 달라는 겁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것에 대해서 더 많은 관심과 그러한 영적인 부유함을 얻기 위해서 더 구하고 더 찾고, 이것이 세상적인 것을 구한다 그러면 욕심이겠으나 하나님의 것을 구하는 것인 만큼 이것이 우리 영혼에 귀하고 그 피곤함이 아름답다는 겁니다. 우리 육체는 영적인 것을 반영해서 우리 영혼이 피곤하면 또 육체도 그럴 수 있고, 육체가 피곤하면 영혼 또한 그럴 수 있어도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사모하며 그 주를 보는 즐거움을 크게 하고 우리가 들은 말씀을 더욱 깊게 더 넓게 파고 들어감으로써 우리가 더욱 안전히 거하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귀하고 아름다운 것들을 더 풍성히 누려갈 줄 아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우리 영혼은 날마다 주 안에서 안식과 피곤함을 다 해소하고 즐거움으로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한 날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